아, 왜 이렇게 안 죽어?
걔 탱커인데?
아, 얘 탱커예요?
음.
오케이. 야, 아, 저기요.
어?
이상한데?
이것은 must have 아이템이잖아.
뭐야? 왜 난 그런 게 없지? 좀 너나 먹읍시다, 좋은 거. 나도 둔기 하나 만들어야겠다. 요거랑, 자, 요거랑 몽둥이.
Must have 아이템.
오케이. 들기.
이거 시체 하나씩 들고 와요.
좋은데?
태워버려야 돼요.
오케이, 갑시다.
시킵시다, 이는.
시체 하나 어딨지? 나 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갔지, 이분? 다비님?
만들었어요.
아, 저 있구나.
호이,
자, 뼈를 구하고 저희 터전을 좀 멀리 가서 만들까요?
호이.
좀 깨끗한 물이 있는 곳으로? 혼자 할 때보다는 근데 많이 안 나오네, 몬스터가.
바다로 가야죠. 저기 돌아다니네, 열심히.
바다? 어디? 안 보이는디? 자, 나 그 와중에 잠깐만, 화살 좀 만들어야겠다.
뭐가요?
화살. 그냥 화살은 깃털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모두 제거. 많이 있나? 화살? 화살은 10개 있네, 이제. 뭐야, 뼈 다 어디 갔어? 아이, 뼈 좀 논아 먹읍시다. 이 사람들 진짜 하나 먹었다. 와, 뼈 먹는 속도가 그냥, 씨, 어마무시한데? 아, 나도 뼈 필요한데.
뼈 파밍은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야,
맞아요.
늦은 사람은 뼈 파밍 못하는 겁니다.
아이템, 아이템 파밍하고 있는 사람이 잘못.
이렇게 그는 노예에서, 아니, 노예래. 주인에서 노예로 전락해버렸다. 아, 이거 말린 물고기 좋네. 완전 어포인데, 어포? 어포 개꿀맛. 자, 이동합시다. 갑시다, 갑시다. 가다가 사슴 보면 얘기 좀 해주세요. 사슴 제가 잡아버릴 테니까. 아, 재밌네, 이 게임. 여럿이 하니까 재밌네. 혼자 할 때는 약간 좀 계속 집 하나 만들고 포기했었는데.
일단 사슴 보면은 한나절 걸릴 테니까 저희끼리 동굴 들어가야겠네요.
<clears throat> 아닌데, 활이 있기 때문에 금방 잡아요. 한 3발 맞추니까 죽던데? 자, 일단 몽둥이가 있으니까 근접전으로도 이제 충분히 활약할 수 있다.
여기 겨울인데?
아, 여기 거기네.
여긴 가면 안 돼요? 아, 추워.
어, 멧돼지다.
지금 와봤자 얻을 것도 없어요.
멧돼지!
멧돼지다.
멧돼지!
멧돼지다.
멧돼지 사냥!
멧돼지.
<laughs> 멧돼지를 그냥 캡해버리니.
오케이, 파밍은 내 몫이다. 내 고기! <laughs> 챙겼다.
저희 아예 그럼 반대편으로 왔다는 소리인데 이거?
네, 아예 반대편으로 가야 되는데 이러면.
이분들은 완전 싹 고인물이어서 생존력이 엄청나신데? 어우, 깜짝이야. 아, 근데 스태미나가 왜 너무 이렇게 부족하지? 어? 갑자기 개딸피 됐는데?
그러니까 천천히 내려와야지.
떨어져가지고? <laughs> 떨어져가지고.
그냥 낙살나고 그냥 떨어져 버리네.
한번 떨어지니까 개딸피 되네. 뭔가 스태미나가
아!
Oh, no!
거기 떨어지면 사망합니다, 여러분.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죽으면 어떻게 돼요? 이 게임?
일단
세이프한 데였나? 세이프한 데였나? 어디였나?
세이브는 어떻게 하는 거지? 집이 세이브 한 위치인가?
이,
아, 거기 그 집 저장했던 곳.
아마 일단은 나가지 않는 이상은 죽으면은 새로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예 그 시체를 주스러 가야 돼요.
아, 그래요? 그렇구나.
자기 시체를.
특이하네. 자,
얘 뭐야? 우리 앞에 또 왔다.
다람쥐.
일로와, 이 새끼야, 어디가?
다람쥐 고기 개꿀맛?
몽둥이
야, 겉부수지 마, 이 새끼야.
어딨어요? 조져! 어딨어? 이 새끼. 오, 개빠른데? 일로와.
지치지 않네. 우사인 볼트네.
원딜, 원딜, 원딜. 오! 깜짝이야. 새끼가. 야.
불이 내놨어요.
와우.
갑시다.
오. 오. 쉬운데? 자, 저는 시체를 운반할게요. 아, 다리가 이게 좋네. 다리가 있으니까 이게 헤엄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넘어갈 수 있구나. 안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저장이요.
안에서 저장이 돼? 아.
이것이 바로 짬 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야, 이 집안에서 저장이 되네. 자, 일단 저는 시체를 계속 들고 다니고 있으니까. 자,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들고 다닐까? 자, 불을 지펴주세요.
여기 와서 태워요.
여기서 되나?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옆에 돼요. 던지면 돼요.
아, 그래요?
G로 던져요 그냥. 그럼 애가
아, 그렇네. 찰싹하고 달라붙어 버리네. 개웃기다.
야, 난 왜 근데 이게 뭔가 단축키가 안 되지? 자, 이번에는 내가 뼈를 먹어야겠다. 다 꺼져. <laughs> 다 꺼져! 이 뼈는 내 거야! 어허! 그 찬물도 위아래가 있는 법. 자, 뼈 언제 나오지? 오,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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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꺽.
와, 파밍 속도 보소 진짜. 일단 뼈 그래도 7개 챙겼다. 개굿. 여기 강화창이 지금 없으니까 1번이 안 됐구나. 그러면은 얘를 결합을 해서 여기 1번에다가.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활을 3번에 넣어놓자.
일단 자죠.
이렇게.
아, 트윈베리를 먹을 뻔했어.
오케이, 좋아요. 일단 하룻밤 잘까요? 자, 아, 그렇네.
아직 못 자네요.
쿨타임이 있네. 아, 멀리 가서 혼자 태웠어야 된다고? 아, 그렇네. 그래, 이것도 어차피 생존 게임에 이 사람들 다 내 경쟁자야. 위험한 사람들. <laughs> 자, 언제 잘 수 있지? 이분 활 쐈다. 활, 활. 저도 있어요, 그거. 득템했지. 몽둥이. 쌈몽둥이. 이거 근데 손목시계는 어디다 쓰는 거지? 아, 폭발물! 우와! 이거하고 회로. 아까 회로도 있었는데? 회로. 얘도 폭발물이네. 술. 아, 화염병. 화염병 만들자. 와우. 이거 하나 더 만들자. 개 좋네.
제가 독화살 만들 수 있게 해줄까요?
아니요. 독화살 어디다 쓰는 거예요?
맞으면 애들 독 걸려요.
천 두 개.
아, 이거 가져가서 화살이랑 결합하세요. 빨리 이거 가져가서 화살이랑 결합해요.
어떻게 하는 거지?
먹지 말고요. 먹으면은 독뱀 들어가요.
화살이랑 결합하라고?
Yes.
치커리? 뭘 준 거예요?
이것도 가져가고.
뭘 준 거지?
트윈 그거. 체리, 트윈 체리.
아, 이거구나.
천 옆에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거 빨리 다 가져가요.
뭐, 4개가 있어야 되는데?
응, 가져가라고요. 계속 주고 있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세요, 또. 2개 있는데, 이제? 오. 야, 이게, 시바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독화살. 뭐야, 이거? 뭐, 이거 어떡하라고. <laughs> 이상한 글 줘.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빨리 다 가져가요.
일단 자고서 하죠.
오.
가져가라고요. 안 그러면 맥입니다.
이거 그냥 자고 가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고 합시다. 일단, 오케이, 오케이.
이것까지 먹어요. 라스티.
주세요, 빨리. 오케이. 완벽해.
오케이, 잡시다.
자, 일단 잡시다. 저장 한번 하고. 재밌네, 이 게임. 확실히 여러 명이서 하니까 재밌다. 아, 이거 같이 할 수 있냐고요? 아, 자진해서 노예가 되시겠다? 아, 언제든지 가능해요. 같이 하시려면은 근데 잠깐만, 친구 추가를 제 스트리밍 아이디라고 해야 되나?
자진.
오리더덕 검색하시면 되거든요, 스팀에서. 이거 근데 친구 추가를 해야 되는 건가? 아, 친구 추가를 해야 된다. 맞다. 그래야 제가 초대를 드릴 수 있어요. 이게 비공개 서버라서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지금 저만 초보고 나머지는 싹 고수, 싹 고인물들. 자, 고기 많으니까 고기 좀 태우자. 들기.
고기 먹을 만큼만 구워요.
하나만 구우려고요.
야, 뭐야.
뭐야?
내 손에 참새 앉았어.
<laughs> 같이 하실 거면은 저희 채팅창에다가 닉네임 써주시면 제가 친구 추가 보내드릴게요. 네, 디스코드도 들어오셔야 되는데. 뭐야, 내 고기!
제 고기입니다만.
와! 내 고기!
와, 하나로 안 되네, 근데.
야, 오케이. 뭐, 아니, 고기 개빨리 사라져!
꺽.
야, 잠깐만. 내 고기. 안 나와.
뭐야, 저 도마균.
아니, 뭐야. 아니, 고기 어디 갔어? 아니, 내 고기는 자꾸 어디 가는 거야? 내가 분명히 구웠는데? 어?
뭐야, 이 이구아나독이.
뭐야, 이거?
이 부패돼서 버렸는데요.
공간이 없다. 아, 부패된 거예요?
예.
생인데요, 얘?
아, 나 배고파 죽을 것 같아. 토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다 꺼져, 이거 내 고기야. 다 저리 가! 저리 가! 어? <laughs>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laughs> 응, 고기 다 증발했어. 응, 고기 다 증발했어.
<laughs> 잠깐만. 아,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자, 위협적으로 다가가려 했다가, 우리, 불탄다 또. 아이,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이씨. <laughs> 잠깐만. 어디 갔어? 이거 어떻게 만들어? 다시, 다시, 다시. 이거를 여기다 다시 만듭시다. 오케이, 됐어. 만들었어, 다시. 이거 밥 먹으면 돼요. 아니, 자꾸 제가 구워놓은 고기를 자꾸 다 뺏어 먹잖아요. 이 나쁜 사람들이.
나는 내가 넣어놓은 것만 먹었는데 갑자기 나보고 나쁜 사람 만들어 버리니.
아니, 분명히 고기를 한 3개인가 넣었는데 다 사라져. <laughs> 범인 나와.
모르겠는데요.
잠깐만.
범인 누구지?
근데 아까 같이 하신다고 하신 분은 어디 가셨지? 매우 바람직한 분들이래. 역시 이런 게임은 서로 각자 생존이야. 같이 하는 척만 하는 거죠. 다 적이야, 적. 이건 뭐야? 마리골드. 자, 다음 목적지 갑시다. 저기 어디냐? 나뭇잎 수집. 저기 제가 동굴 위치 하나 봐놓은 데가 있는데 거기 같이 가실? 어때요? 같이 가실래요? 절 따라오면 돼요. 제가 위치 알아놨어요. 저기 대답 좀. 님들 갑시다.
이야,
아니, 팀님 벌써 저기까지 가셨네. 따라오세요. 근데 강 건너야 돼. 잠깐만. 여기 어디지?
도마뱀 어디 갔지?
여기 어디더라? 깜짝이야. 검은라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자주 뵐게요. 아예 참여하셔도 돼요. 얼마든지 오셔도 됩니다. 다들 오세요, 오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노예는 많을수록 좋지. 이분들 어디 갔지? 아, 저기 멀리 가셨네. 아예 같이 가요, 좀. 아이, 참. 노예를 구하네. 아, 노예. 지금 노예, 세 번째 노예까지 지금 오고 있어요. 네 번째 노예까지. 다섯 번째 노예 되실? 이름이 한글이면 안 보이니까 영어이신 분 잘 찾아가면 될 거라고요? 자.
아, 여기 애들 집 있다.
어?
근데 제가, 저 친구 추가를 했는데?
어디? 어, 이건 챙기셔야죠.
뭔 버섯이지 이거?
잠깐만. 이분, 시바견님, 그거 제가 친구 초대를 보내, 아니, 그 친구 초대 보내신 걸 제가 수락을 했는데, 아, 여기 방송에다 쳐주셔도 되고요.
환경버섯.
나는 왜 이분이 안 보여?
환경버섯 뭐지?
온라인 친구, 오프라인 친구. 시바견님 저한테 혹시 그거 한번 더 보내주실래요? 채팅창에다가
여기 식인종 있다.
와, 식인종이다.
그거 뭐지? 닉네임
와, PPAP.
어, 여기 동굴 입구다.
뭐야, 이분 이미, 잠깐만, 이분 이미 들어오셨는데? <laughs> 어떻게 들어오셨지?
벌써 들어왔어!
잠만, 나 뒤진다. 아니, 우리 트롤러 때문에 뒤지겠네.
뭐야, 어떻게 들어온 거야? 디스코에다 써주셔도 되고 여기 방송 채팅에다 써주셔도 돼요. 아이디는. 아, 들어오셨네. 어떻게 들어오셨지 이거?
오, 빤스런!
이분 근데 디스코드도 들어오셔도 되는데.
역시 다구리에 장사 없다.
아, 목소리가 너무 평화롭다고요? 아, 잠깐만, 좀 더
오, 뭐야. 안 돼.
아, 저분들은 싹꼬인이라서 그래요. 아, 계속 오는데? 님들 뒤에도 엄청 많아요 지금.
하나 컷.
아, 빨리 와서 도와줘요, 그러면.
아, 친구 추가돼 있으면은 된다고? 아, 이거 뭐야 이거는? 얘는 왜 이러고 있어? 왜 테니스 하다가 죽었나? 뭐야 이거 공.
설마 거기서 테니스를 하다가 뒤졌겠어요?
뭐야 이거 공은? 뭐야? 헉! 이거 겁나 많은데? <laughs> 잠깐만. 네 마리 있는데요? 네 마리? 자, 노예 1, 2, 3 공격! <laughs> 노예 1, 2, 3 공격! 공격해라!
화이팅 하세요.
노예들아!
화이팅.
아, 근데 저분, 잠깐만, 저분 엄청 멀리 있는 것 같은데? 1, 2, 1, 2, 3, 1님?
저분 알아서 오실걸요?
아, 그래요?
와, 소다 폭주.
오! 1000!
아, 우리 뒤에 공격 넣어.
오, 개 좋다, 여기. 파밍 개 쩌는데? 와우. 뭐야? 이 새끼, 야, 야, 내가 말이야, 어? 노예 4명 더 느리고 다니는 주인이야, 임마. 잠깐만. 자, 노예님들? 같이 싸워, 같이. <laughs> 잘 싸운다, 나의 노예들. 아, 노예 4호님 지금 디스코드 올렸다고요? 어딨지?
아, 우리, 안, 노는 사람 밥 없을 줄 알아요, 그냥.
아, 자유채팅.
아우.
아니, 노는 사람이, 누가, 노는 사람이 어딨어요, 지금?
한 명 컷.
아, 친구 초대 보냈어요. 자, 이제 알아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자, 합류, 합류. 얘, 이 새끼, 이 새끼. 야, 야, 부두술사. 오늘의 목적이요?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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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오늘 목적이요.
컷.
오늘 목적 엔딩 보기.
오늘 켠왕, 켠왕. 오늘의 목적 켠왕.
켠왕.
노예들과 켠왕. 아, 나 죽겠는데? 아, 죽을 뻔했다.
여기 소다 너무 소다가 너무 많네요.
아, 새도 못 잡는 찐따다?
다 많으니까 먹어요.
와, 소다도 많고.
빨리 와서 시체 다 태워요.
와.
여기 조명탄 있다. 저 있는데, 조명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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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조명탄 있어요? 아, 네, 이거 오늘 켠왕이었어요. 오늘 미친 듯이 할 건데?
네.
오늘 달릴 건데?
여기 노예님 오셨는데 저희 디코 초대 안 하시나요?
디코 오셔야 되는데. 디스코드
저희 주인 인성이 좀 맛이 가서.
come. 아, 한글 되는구나. 디스코드 보세요. 아니, 한글 안 되는데? 디스코드 come please.
그건 저 사람이 고여서 그래요.
아, 어차피 할 것도 없고 주말이니까 좀 많이 보다 주무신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할 거 없을 때 보는 방송이 제일 좋지.
여기 어딨냐?
아, 한글은 한 글자씩 해야 된다고? 디스코드 안 되면 듣기라도 하실? 뼈 드세요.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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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먹어! 야, 뼈 개 많아! 이제 못 주워.
많으면 못 좋으면
아, 한 글자 찍고 스페이스라고? 한 글자씩? 아. <laughs> 나는 띄어쓰기 하고 앉아있어. 아, 근데 잠깐만. 오셨나, 이분? 아, 듣고 있다고요? 아, 방송으로? 설마 방송으로? 아, 방송 듣고 있구나. 아, 그럼 상관없지. 근데 검은 라쿤님 어디 가셨지?
여기 다이너마이트 있어요.
오, 소다. 아, 소다 좀 먹자. 아, 마시지.
여기 다이너마이트 있어요.
다이너마이트 어디 있어요?
여기 저 있는데요. 여기, 여기, 여기 방황에 여기 점프, 점프.
잠깐만, 라쿤님 여기 오셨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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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라쿤님 들리시나요? 천. 난 1000 챙기자. 아, 이거 노예들이 많아지니까 켠왕 쉽게 되겠네. 아, 저 오셨네.
들립니다.
오셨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노예 4호님. 진짜 노예가 어느새 4호까지 늘어났다. 아, 좋구만.
사람이 너무 많어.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뭔가 렉 걸리는 이 느낌. 얘는 되게 불쌍하다. 근데 전생에 뭘 했길래 이렇게 테니스 채에다가 이렇게 <laughs> 기이한 형태로 사망. 야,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개발자 중에 한 명이 상사가 지나치게 테니스를 자꾸 요구한 것 같아.
다 식인종이 한 겁니다, 여러분.
주말에 운동도 할 겸 테니스도 치고 말이야. 이런 식으로 계속 해가지고 약간 그걸 감안해서 이렇게 한 게 아닌가.
여기, 여기 동굴, 여기 동굴.
근데 나는 이거 왜 자꾸 클릭할 때마다 바탕화면으로 가지냐? 뭐지? 게임이 좀 이상해졌는데? 아, 됐다.
여기 동굴이 있어요.
어디요? 여기?
여기요, 제 발 밑에.
여기 갑시다. 모이세요. 노예들. 노예 1, 2, 3, 4. 오시오.
잠깐만, 일단 밥을 하나 먹을까? 아니다, 내려가서 먹자. 자, 오세요. 모이세요. 얼른 모이세요. 다비님,
참 길을 헤매고 있는데요.
라쿤님. 아, 라쿤님 엄청 멀리 있구나. 라쿤님을 좀 기다릴까요, 그러면? 얼마나 걸리시려나?
아니요. 먼저 들어가고 계셔도 상관없어요.
아, 그럴까요?
네, 입구 표시해놨어요.
쫓아가겠지?
표시해놔서 금방 오실걸요?
아, 이게 표시예요, 이거? 알? 이거? 보라 색깔?
예, 예.
아, 나 이게 뭔가 했네. <laughs> 나 이거 부실 뻔했어.
왜 여러분 요거 안 먹고 가요?
<laughs> 뭐.
여기 파밍할 거 더럽게 많은데.
그리고 이거 빨리 먹읍시다.
여기 근처에 뭐 먹을 거 널렸는데?
어,
여기 한 명 더 있는데? 두 명, 두 명, 두 명. 이 새끼, 야, 야, 야. 나 노예 4명 거느리고 있는 군주야, 이놈들아. 어?
군주가 다 잡아주신대요.
새끼들.
파밍하고 있읍시다.
자, 노예들 <laughs> 1, 2, 3, 4 공격! 아, 지금 노예 4, 5는 지금 멀리 있으니까 1, 2, 3 공격! 자, 다들 어디 가셨죠? 저분 다 오셨는데?
파밍이요.
다 오셨다. 오셨어요, 오셨어요. 자, 여기 들어갑시다, 이제. 자, 모이세요. 야, 얘 뭐야?
아니, 요 근처에 있는 천 빨리 다 먹어요. 뭐예요?
저 많이 먹었어요.
맞아.
천 여기 다 먹었는데?
널, 널려있는 천 다 먹어야 돼. 저 끝에도 내려갔다 오세요. 저쪽 길 가는 쭉 건물 있는 데까지.
천 다 먹어야 돼요.
아, 그래요? 꼭 다 먹어야 돼요?
천이 제일 많이
왜냐면 여기 다시 안 오거든요.
아, 아니, 오리라니 너무 귀엽잖아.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칭찬이죠?
욕인데요.
아, 여기에요? 저런.
아, 뜨거.
여기 하나 또 나왔는데, 얘? 뭐야? 얘 왜 자꾸 골룸이가 자꾸 나타나는데?
걔네 집이라서 오는 거임.
근데 저희 잠깐만 다 어디 갔어요, 다들? 여기 기름도 있네. 아, 저도 곧 더포 사요? 아, 곧 사신다고요? 얼른 사시고 오세요. 합류하세요. 오늘 켜놔니까 오늘 쭉 달릴 겁니다. 다들 어디 갔지? 저 여기 있는 천 거의 다 먹었는데? 엄청 많은데?
아까 불 어디 있었지?
와, 천 개 많아! 미쳤는데?
다 먹으라고요. 그러니까.
다 먹었어요, 근데. 이거 약간 헨젤과 그레텔급인데, 이거? 가면 갈수록 계속 있는데? 뭐야, 페인트.
야.
헉! 오! 뭐야? 이건 뭐지?
얘는 배때지 안에다가 뭐 이렇게 많이 테니스 공을 넣어놨대.
아, 욕 아니고 칭찬이라고요? 거봐요. 칭찬이래잖아요. 얼마나 귀여워, 우리. 꽥, 꽥.
아, 제가 열심히 만들어 놓은 거 부셔 놓으셨어.
응?
여기 표시해 놓은 거 동굴 있고.
누가요?
역시 그런 건 부숴줘야죠.
저 아님. 저 아님.
자, 들어갈까요? 다 캔 것 같은데 이 근처. 자, 들어갑시다.
이거 동굴 입구 표시 다시 해줘야 되는데.
왜요?
어디 있더라? 이 어디 있더라?
뭐야?
만들게요, 제가 그냥.
뭐야?
지금, 여기.
<laughs> 뭔데 이거? 아, 페인트 먹었어요. 페인트 저 먹었어요 하나. 자, 모이세요. 자,
어디서 그르릉 소리 들리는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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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냅두고 가죠.
자, 들어갑시다.
어차피 여기 들어가면 못 쫓아와요.
자, 어디 가셨지? 일로 오세요 빨리. 들어갑시다. 잠깐만. 많아. 애들 갑자기 많아왔어. 아, 페인트는 식인종이 공격을 안 한다고요? 아, 그렇구나. 저
뭐 있다. 지도 생겼다, 지도.
아, 물 닿으면 없어진다고?
여기 지도 있어요. 여기, 저 있는데, 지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도 어디?
제 밑에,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팀님. 팀 옆에 지도 있대요.
여기,
근데 지도가 비어있는데?
여기 나침반도 있어요. 여기 나침반도 있어요. 옆에.
어디, 어디?
바로 옆에, 여기, 여기, 손에.
아, 오케이, 오케이. 나침반 있으면 뭐가 좋은 거지? 야, 이거 완전
적어도 길은 아니겠죠.
거의 뭐, 이거 단체 깡패 수준인데? <laughs> 이거 완전 조폭 아니야, 조폭?
받아라, 뭘.
잠깐만, 야, 우리
갱단이네 거의 뭐 <laughs> 수준 거의 갱단 수준인데.
스튜어디스 갱단, 승무원 갱단 파악. 너희를 조지러 왔다. 자, 일로 오세요. 다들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아이,
남자는 그냥 내려간다.
훌륭하네. 훌륭해, 훌륭해, 훌륭해. 사람이 많으니까 무서울 게 없어. 돌격! <laughs> 돌진!
뭐 거의 뭐 넌 강해졌다 돌격해 수준이.
이거 완전 레이드 수준 아니에요? 레이드? 야, 야!
뭐야, 이 못생긴 놈.
조져, 이 새끼! <laughs> 아, 언제 언제 방송하냐고요? 저 매일 방송해요, 매일. 매일 방송해요. 근데 매일 방송이 주제가 맨날 달라서,
시청자들이 다 도망가요. 그래서.
예, 다들 보고 싶어하는 게임만 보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지 뭐. 이 밑에 뭐 있나? 근데 이게 게임이 단점이 팀 킬이 돼가지고. 어퍼 하나 먹자. 자, 먹으라고. 들지 말고 먹어. 좋아. 여기 아무것도 없나 보네. 자, 또 어딨지? 아, 이게 약간 은신 같은 것도 있구나. 천천히 가면 애들이 못 보나 보네. 이거 뭐야? 의자. 저기 시바견님이 혼자서 하나 잡으셨네. 근데 이 안에서도 시체 태워야 돼요? 오! 이거 뭐야? 안전모?
뭐야 이거. <laughs> 난 또 쓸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아니잖아. 자, 여기 또 하나 있네요. 새끼 골룸. 골룸. 오! 대박. 아니, 광선검 오지네? 자, 나도 광선검 들래. 광선검 개 좋네. 야, 씨.
여기 가방에서 천 가져가요.
어디, 어디?
여기 천밭인데 여기.
어디, 어디, 어디?
내 쪽에.
님 쪽이 어디예요?
여기 뒤, 뒤, 뒤.
뭐야? 뒤?
여기 있잖아요. 저 점프하고 있잖아요. 점프.
다비님? 다비님 없는데?
아, 렉 여기 있다.
뭐야? 아, 다비님 여기 있네. 근데 다비님 맞아요?
이제 막 없다 그러네.
왜 이분 닉네임이 안 떠? 야, 뭐냐 이거? 근데 뭐 이렇게 팔다리가 많아? 와, 천 미쳤는데? 천은 무한으로 먹을 수 있나? 천 개 많은데요?
여기 내가 알기로 다이너마이트인가 있지 않나?
와. 아, 저분도 잠깐만, 이거 채팅창을 좀 옮겨야겠다.
아야.
다른 이 채팅이랑 걸리네. 아니, 이분들 다 쌉고인이야.
돈 겁나 많어.
잠깐만.
저는 고인.